벌써 까마득한 코로나 이전 모습. 그때 영통구의 동직능단체는 어떤 일을 하고 있었을까요? 동에는 마을 공동체에 해당하는 다양한 주민 조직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주민 조직은 주민들을 대신하거나 대표해서 행정의 의견을 전달하기도 하고 필요한 사항을 협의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행정사무의 일부를 위탁받기도 하고요. 이처럼 관청의 주변에 있는 주민 조직이라는 의미로 관변 조직 혹은 동직능단체라고 칭하는데요. 동직능단체에는 통장협의회와 주민자치위원회, 새마을지도자협의회, 새마을부녀회, 새마을문고 등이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동직능단체가 주도해서 마을별로 워크숍이나 경로잔치, 윷놀이 대회를 열었습니다. 또 마을과 주민을 위한 각종 봉사활동과 공공사업을 추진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19로 동직능단체 활동 시계도 멈추었습니다. 2020년 2월 정부가 위기경보를 심각 단계로 격상하면서 감염병 확산을 막기 위해 주민자치센터가 문을 닫았고 각종 회의를 비롯한 활동도 전면 중단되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위기, 동직능단체 회원들과 동장님의 생각은 어떨까요?
주민자치회 활동의 중심이 대부분 이제 오프라인 영역에서 이루어졌고, 그 오프라인은 결국에는 그 끈끈한 연대, 협력 이런 것들이 잘 작동하던 것들이 힘이었거든요. 코로나 이후에는 어떻게 보면 그런 연대와 협력이 어려운 지점이 제일 많이 느껴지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통장님들도 비대면으로 줌 화상회의를 하다 보니까 그냥 그 40분 내에서 서로 얼굴 볼 수 있는 분들도 있고 화면이 넘어가서 못 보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되니까 제약이 많이 생기고, 그러니까 통장님 자들끼리도 너무 서먹함이 있는 거예요, 지금.
지금 가장 큰 문제점은 우리 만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 단체에서 활동하시는 단체원님들께서는 정말 이 봉사활동을 위해서 단체에 이제 들어오셨고 같이 모여서 뭔가 누군가를 위해서 봉사활동을 하고 싶은데 그런 활동을 할 수 없으시니까 굉장히 소속감이 결여되어 있으시고 봉사활동에 대한 굉장히 이제 욕구가 높은데요. 온라인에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역시 입을 모아 소통과 토론이 어려워서 소속감과 유대감이 낮아진다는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출 순 없겠죠?
영통구는 전국 최초로 코로나 시대의 동직능단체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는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4월부터 6월까지 3개월간 수원시정연구원과 영통구청 5개 동직능단체가 참여해서 사례연구, 표적집단 설문조사 등의 방법으로 동직능단체의 코로나 전후 활동 현황을 비교 분석하고 도출된 문제점을 토대로 개선 방안을 제시했는데요. 이 개선 방안을 구정에 반영해서 침체된 동직능단체 활성화에 적극 활용할 계획입니다. 여기서 끝낼 순 없겠죠. With 코로나 시대 영통구 동직능단체 활성화를 위한 영통구의 계획에 귀 기울여 볼까요?
지속 가능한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서는 단체 활동을 참여 방식을 다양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 환경정화 활동이라든지 소규모 봉사활동, 작은 독서실 운영처럼 단체별 소규모 모임을 구성하여 활동을 지속할 계획입니다. 단체별 온라인 모임 활성화를 위해 각 동별로 줌 아이디를 하나나 두 개씩 부여해서 온라인 플랫폼을 지원하고 비대면 프로그램이 어려운 단체원들을 위해서 자원봉사센터와 연계해서 1대1 맞춤형 교육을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수활동단체에게는 인센티브를 부여하여 코로나19로 침체된 동직능단체 활동에 활기를 불어넣고 코로나 이전으로 회복을 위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직능단체 활성화를 위한 영통구의 계획은 이렇듯 매우 알차고 풍부합니다. 영통 with 코로나, 영통구는 코로나와 현명하게 동행하며 슬기롭게 극복하고 있습니다.